자, 이어서 자, 값을 반환하지 않는 return이라고 적혀 있는데, 보통 우리가 함수를 만들 때 return 하고서는 뒤에 항상 뭐 어떤 값을 전달할 때 return이라는 걸 썼는데, 어, 내가 함수를 void로 만들었다. 그러면 return 해줄 게 없는 경우잖아. 그럴 때는 정상적으로 내가 함수를 만들어서 실행을 다 하고 끝까지 가서 그냥 끝날 거면은 꼭 return 안 해줘도 이 함수가 종료가 돼서 끝나는데, 자, 중간에서 if 어떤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나는 이 함수를 밑에 더 실행할 게 있지만 그냥 여기서 끝내버리고 싶어. 이거 실행 안 하고. 그런 경우에 우리 여기다가 return이라고만 적어줘. 되돌려주는 값이 없으니까 return이라고 적으면 중간에 함수가 종료될 수도 있다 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한번 살펴보고 있어. 그래서 이런 식으로 return 문에는 값의 반환이라는 의미와 그 다음에 함수의 탈출이라는 이 두 개의 역할이 담겨 있는데, return할 값을 안 적어버리면 주는 거 없이 그냥 return, 여기서 빠져나가겠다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우리가 살펴볼 게 함수의 정의와 그에 따른 원형의 선언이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보면 우리가 이와 같이 함수를 먼저 이렇게 만들어 놨어. 함수를 만들어 놓고 위에 있으니까 메인 함수가 실행이 되면 메인 함수에서 쭉 실행을 하다 increment라는 함수를 불렀어. 그러니까 메인 함수는 아, 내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보통 읽어오기 때문에 아, increment 나 알아. 위에서 봤어. 그러면 얘는 increment 함수는 정수를 받고 정수를 되돌려주는 애야 라는 이 함수의 사용법을 아니까 이렇게 써도 문제없이 탁 넘어간다는 거야. 자, 근데 이게 만약에 반대로 돼 있어. 메인 함수를 우리가 위에다 적고 increment 함수를 밑에다 적으면, 이렇게 하면 우리는 메인 함수가 쭉 읽어오다가 increment 함수를 부르면 어, 나 본 적 없는데 하면서 여기서 에러를 일으킬 수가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얘를 위에 올려주면 해결이 되겠지. 근데 만약에 함수가 이제 좀 많아졌어. 복잡해졌어. 그래서 A라는 함수, B라는 함수, C라는 함수가 있는데 A는 B를 부르고, 아, B는 A를 부르고, 또 C는 A를 부르고, 또 C는 A는 또 C라는 함수를 불러서 또 사용을 해. 만약 이렇게 서로 얽혀 있다면, 그러면 이 순서가 놓는 순서만 가지고는 해결이 안 돼. 이런 식으로. 뭐 이런 식으로 안 돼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럴 때 어떻게 해줄 수 있냐? 이렇게 함수의 정보, 이렇게 함수의 선언이라고 하는데, 이 함수의 선언부 첫 줄에 해당되는 이건데, 이걸 위에다가 한 번 더 적어주는 거야. 그리고 없던 세미콜론을 한번 붙여주면 이게 함수의 선언이라고 된대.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가 실제 함수를 구현한 함수의 정의 부분이 아니고, 이 부분이 이제 함수의 정의 부분인데, 정의한 건 아니고 알려주는 거야. 선언. 야, 어디 있다라고 알려만 주는 역할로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대. 그러면 함수를 여러 개 만들었으면 여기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만 한 줄씩 더 붙여 넣어주면, 그러면 어디에 이 아래에 있는 누구든지 다 그런 함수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. 알았죠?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함수의 정의와 그에 따른 원형의 선언 부분 얘기를 살펴봤고, 다음은 이제 함수의 호출할 때 좀 다양한 형태로 호출을 할 수가 있는데, 첫 번째 모양이, 자, 우리 printf라는 함수를 불렀어. 그리고 여기에 서식 문자가 왔으니까 정수를 출력할 서식 문자가 왔으니까 이 뒤에 누가 와야 돼? 정수가 와야 돼. 정수. 자, 그런데 가보니 누가 number compare라는 함수를 호출을 해놨어. 근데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야. 근데 왜 가능하냐? 이게 printf가 실행이 되면 먼저 printf가 전체 실행이 되기 전에 먼저 이 부분이 먼저 실행이 돼요. 이 함수가 먼저. 그럼 이 함수가 먼저 들어가서 어, 넘겨받은 두 개의 값을 가지고서 둘 중 큰 수를 얻어서 나올 거야. 삼, 사를 넣어주면 결과값으로 이 자리에 이제 누가 있다? 실행이 되고 나면 큰 수 사가 이 자리에 놓이는 거지. 정수 사가. 그럼 얘가 이 자리에 쏙 들어가게끔 되니까 문제없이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거야. 자, number compare 칠, 이 하니까 둘 중에서 큰 수 칠이 결과값으로 이 자리에 나와 있겠지. 넣어봐봐. 칠과 이를 넣어주면 칠이 이보다 크니까 return number 원, 칠이 반환이 됐을 거야. 그러면 칠이 여기에 들어가서 실행이 될 수 있겠지. 이렇게. 자, 근데 만약에 이, 이 함수가 리턴 값이 없는 void였어. void였으면 이렇게 놓이면 여기에 들어갈 값이 이 자리에 없겠지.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함수를 사용해서 호출할 수 있다라는 얘기. 다, 다음에 한번 이번에 볼 거는 자, 밑에 이제 absocompare라는 함수와 getAbsoValue라는 함수 두 종류를 만들어 놨어. 그리고서 우리는 이제 메인 함수에서 쓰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함수의 선언 부분을 한 번 더 적어줬고, 자, 그리고 이제 입력을 받아서 absocompare라는 함수를 불러서 일로 들어가 봤더니, 쭉 들어갔더니 어? 또 getAbsoValue라는 함수를 또 부르고 있네. 또 이쪽으로 넘어가겠지. 그럼 들어가서 결과값을 받아서 나오면 나오고, 그 다음 또 뒤로 가봤더니 또 getAbsoValue를 또 부르네. 그럼 또 이쪽으로 다시 한 번 더 들어가겠지. 그럼 또 결과값 받아서 나오면, 그러면 비교 계산해서 또 여기에서 결과값 받아서 나가겠지. 그러니까 어떻게 들어가고 들어가고 나오고 드, 들어가고 나오고 다음에 나오고, 이런 식으로 함수의 호출은 계속 ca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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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ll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. 그렇지만 끝도 없이 들어가면 안 되겠지. 어느 순간 되면 return이라는 걸 이용해서 빠져나와서 다시 또 원위치에 되돌아올 수 있게끔 만들어질 거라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함수 첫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고 만들어서 이걸 만들고 호출해서 사용하는 것까지 기본적인 모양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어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예제를 꼭 실행을 해보고 책에 있는 연습 문제를 시, 만들어 보면서 함수에 대해서 좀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